계림, 이장강의 물 한 개 낀 강. 어부와 함께 물고기를 낚는 이 바닷새의 목에는 졸라맨 밧줄이 슬프게 보인다. 계림에서 이 새는 황소보다 몸값이 비싸다. 어부의 삼 배 이상 물고기를 수확해준다는 이 새의 헌팅 비밀은 빠른 잠수 능력, 날카로운 톱니로 목표한 물고기를 절대 놓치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다. 기름샘이 없는 자신의 신체적 약점을 보완하고 진화한 처절한 생존 전략이라고 알려져 있다. 일본에서의 이 낚시법은 우카이라고 하며 육백삼십육 년 중국 수나라의 역사서 수서에 기록되어 있다. 조류를 이용하며 숙련된 기술과 독특한 방식으로 알려진 이 낚시는 중국에서는 서민들의 생활수단으로, 일본에서는 황족을 위한 귀족 계급과 무장들의 오락거리로 이용되었다. 페루에서는 일본보다 백 년 빠른 오 세기에 이미 이 낚시가 유행했었다는 주장도 있다. 이 독특한 낚시 방법은 바로, 바로 가마우지 낚시법이다. 어부들은 어린 가마우지를 잡아 길들이면서 시작되는 이 방법은 가마우지가 성체가 되면 목 아래쪽에 느슨한 올가미를 맨다. 이 올가미는 작은 물고기들을 삼킬 수는 있지만 큰 물고기는 목구멍으로 넘어가는 것을 막아준다. 가마우지 목에 큰 물고기가 걸리면 어부는 새를 배로 불러 물고기를 토하게 하여 수확한다. 전통 어부들에 의해 오랫동안 계승되어 오던 이 가마우지 낚시법은 점차 동물보호 차원에서 쇠퇴하고 있지만 현재까지도 여전히 일본 열세 개 도시에서 이루어지고 있으며 중국에서는 이들의 낚시법이 관광객들에게 멋진 영상미를 선사하고 있어 큰 환호와 박수를 받고 있다. 고된 노예새의 역사적인 이 낚시법이 놀랍고 슬펐다면 격려의 감정으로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세요. 안녕!